신데렐라게임 칠십이 회입니다. 윤세영이 돌아가자 방울은 걱정이 태산 같아졌어요. 아니, 나를 만나러 왔다가 아기가 유산이라도 되면 어쩐디야? 지금은 아기가 아무 이상 없다는 말을 듣긴 했지만 그건 모를 일이여. 며칠 지나고 나서 나타날 수도 있는 거잖아. 며칠 후에 세영이 고것이 애기 유산되었다고 울고 불고 그러면 어쩐디야? 큰일이네. 이게 다 나 때문이야. 세영이가 바람 피운 것 아니라고 나에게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내가 매몰차게 지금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으니까 오늘은 일단 집에 돌아가라고 쌀쌀맞게 말하니까 세영이가 충격받아서 계단에서 구름 기어. 방울은 너무도 걱정이 되어서 경비실을 찾아갔어요. 우리 아파트에 엘리베이터도 없는디 혹시 씨씨티비도 없는 거예요? 그러자 경비가 하는 말이 씨씨티비는 당연히 있습니다. 누가 방화라도 저지른다면 범인을 잡아내야 하니까 각 층마다 당연히 씨씨티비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러는 게 아니겠어요? 방울은 마음이 급해졌어요. 아, 그러면 오늘 찍힌 것을 저 좀 보여주세요. 사람이 다쳤거든요. 방울은 경비가 틀어주는 씨씨티비 영상을 뚫어지게 바라봅니다. 잠깐 멈춰봐요. 그래유. 이거예요. 우리 며느리가 계단에서 넘어졌구먼유. 어디 천천히 좀 돌려봐요. 방울은 심호흡을 하고 화면을 뚫어지게 들여다봅니다. 큰일이네. 심하게 넘어졌으면 어쩐디야? 살짝 넘어졌어야 뱃속의 아가가 무사할 텐디 큰일이네. 그런데 씨씨티비 영상을 열심히 들여다보던 신방울과 경비는 순간 너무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이가 없어졌어요. 아니, 갑자기 윤세영은 누가 안 보나? 주위를 두리번거리더니 슬며시 계단에 스스로 드러눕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 소리만 냅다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이렇게 질러대는 거였어요. 신방울은 경비 앞에서 무척 창피해졌어요. 경비는 헛기침을 여러 번 하더니 다행이네요. 대개 며느님은 넘어지지 않았어요. 무사하시니 안심하고 돌아가세요. 이러는 겁니다. 방울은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난리도 아닙니다. 바람둥이에 이젠 거짓말쟁이까지 증명이 되었네. 아이고, 우리 친구 불쌍해서 어째? 이런 여자 만나면 평생 스트레스만 받고 살 텐데. 아이고, 파혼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아기에게 좋은 아빠 되어야 한다고 내 말도 안 듣고 큰일이네 큰일이야. 한편 신여진 집에서는 더 큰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숨바꼭질하다가 은총이가 윤세영의 가짜배를 발견했는데 그걸 하나 이모에게 보여주며 세영이 이모가 이걸 배에 차고 있는 걸 봤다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가짜배를 본 구하나는 세영이가 임신한 게 사실인지 아닌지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최명지 방에 몰래 들어가서 요즘 세영이 먹는 알러지 약을 들고 나왔어요.
알러지 약을 들고 산부인과 의사샘을 찾아가서 임산부인데 이 약을 먹어도 태아에게 괜찮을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산부인과 의사는 두 눈을 동그랗게 뜨며 안 됩니다. 절대로 이 약은 임산부가 복용하면 태아에게 심각한 해를 주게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나는 세영의 가짜 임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택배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택배가 왔는데 택배 기사의 실수로 상자가 파손이 되어 있었던 거죠. 이게 누구에게 온 거지? 구하나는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 상자를 열어보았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가짜 배들이 잔뜩 들어있는 거예요. 칠 개월 배, 팔 개월 배, 만삭 배. 그래서 구하나는 윤세영이 황진구와 결혼하기 위해서 가짜 임신쇼를 하고 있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너무도 어이가 없어진 구하나. 그 이후로 구하나는 윤세영만 바라보면 웃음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너도 참 가짜 배 차고 다니며 연기하느라 무척 애쓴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꿈에도 모르는 윤세영은 말끝마다 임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하나가 뭘 떨어뜨려서 소리만 나도 조심해. 내가 놀라서 애가 잘못되면 어쩌려고 그래. 그러면 구하나는 웃음이 터져나와 마구 웃어대는 거죠. 그러자 세영은 왜 웃어? 날 비웃는 거야? 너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애기 잘못되면 내가 책임이라도 져줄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구하나는 더 심하게 웃어대는 거죠. 그러다가 구하나는 윤세영을 빤히 바라보며 이런 이야기도 해줍니다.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말야, 여자가 가짜 임신쇼를 하는 바람에 속아서 결혼한 남자가 있어. 그러다가 나중에 가짜 임신이 들통이 났는데 말야. 구하나의 가짜 임신 이야기에 윤세영은 속으로 무척 찔려서 그만 물컵을 엎지르고 맙니다. 설상가상으로 구하나는 윤세영과 어디 갈 데가 있다고 하며 무작정 데리고 갑니다. 그곳은 바로 한의원이었어요. 윤세영, 너에게 임신 축하 선물해주려고 온 거야. 태아에게 좋다는 한약 지어줄게. 이러면서 진료실 안으로 세영을 끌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세영은 진료실 들어가면 가짜 임신이 탄로나니까 한약 싫어한다고 기를 쓰며 도망을 가고 맙니다. 하지만 구하나는 여기에서 절대로 멈추지 않아요. 전에 윤세영이 구하나 가짜 딸이라고 놀리며 웃음병 걸렸던 것 그 이상으로 훨씬 더 집요하면서도 의도적으로 윤세영을 놀리는 거죠. 모두 모여있는 식사 자리에서도 구하나는 윤세영이 입덧 한 번도 안 하고 밥을 잘 먹으니까 뱃속의 아이가 효자구나. 어쩌면 엄마 힘들까봐 입덧 한 번도 안 하게 하냐? 윤세영, 너 대단하다. 어떻게 입덧을 한 번도 안 하니?
이러면서 윤세영 속이 콕콕 찔리도록 집요하게 볼 때마다 놀려댑니다. 구하나가 놀려댈 때마다 최명지와 윤세영은 오금이 저려서 미칠 지경이 되어버립니다. 한편 일이 이렇게 되자 구하나는 황진구가 너무 불쌍해졌어요. 하나는 진구를 만나서 세영과 결혼하지 마시라고 간곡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장님, 윤세영 임신하지 않았어요. 거짓으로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불룩 나온 배는 가짜 배예요. 은총이가 먼저 발견했고 그 이후로 택배로 가짜 배가 잔뜩 오는 바람에 저도 확실히 보게 되었거든요. 게다가 세영이가 먹는 알러지 약을 조사해보니 산부인과 의사쌤이 하는 말이 임산부에게는 절대 처방하지 않는 독한 알러지 약이라고 했거든요. 진구는 세영과 결혼하려는 목적이 아이에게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였는데 이젠 아이도 없다 하니 엄마와 파혼을 다시 의논해봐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됩니다. 집으로 귀가한 진구는 윤세영의 가짜 배 사건을 털어놓습니다. 그러자 신방울은 오늘 있었던 씨씨티비 영상에 나타난 윤세영의 거짓 계단 구르기 쇼를 말해줍니다. 진구야, 이번엔 꼭 파혼이여. 내가 왜 자처해서 불행의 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려고요? 회장님이 우리의 은인이긴 하지만 이건 별개 문제여. 그러니 꼭 파혼여. 그래서 드디어 황진구는 윤세영과 파혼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세영 모녀와 신회장에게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게 됩니다. 윤세영에게는 저 말고 남자가 있어요. 그래도 저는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서 결혼을 하려고 했지만 윤세영은 임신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저희가 결혼을 할 아무런 명분은 없다고 생각해서 파혼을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됩니다. 한편 구하나가 신여진의 덫에 걸리게 되었어요. 신여진은 구하나가 은총이와 자신의 사이를 이간질했다고 이를 부득부득 갈고 있거든요. 그리고 은총이가 구하나만 좋아한다는 걸 이용해서 은총이를 뺏어가려고 작정하고 있다고 판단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구하나를 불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신여진의 말을 들은 구하나는 당신이 인간이야? 이렇게 화를 내며 악을 씁니다. 도대체 신여진이 내놓은 두 가지 제안은 무엇일까요? 둘 다 구하나가 도저히 들어줄 수 없는 구하나의 아킬레스건들이죠. 하나는 분명 은총이에 관한 것일 것입니다. 무언가 은총이를 슬프게 하는 것이지요. 앞으로는 은총이 너를 절대로 만나지 않을 거야. 이 결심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 이렇게 은총이에게 말을 하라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또 하나는 분명 구하나의 동생들에게 피해가 가는 것일 것입니다. 신여진은 동생들에게 추가 투자를 했잖아요. 그 돈은 해성그룹의 불법 비자금일 것 같아요. 구하나 동생들은 신여진에게 정식으로 받은 거지만 신여진은 구하나 동생들이 몰래 해킹으로 빼내어 간 거라고 우겨댈 것 같아요. 그래서 구하나 동생들을 감옥으로 보내려고 음모를 꾸며놓은 거지요. 이렇게 두 가지 뜨거운 감자를 구하나 앞에 놓아주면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는 거죠. 구하나는 은총이, 동생들이 모두 다 소중하니까 안 고른다고 악을 쓸 것입니다. 하지만 신여진은 구하나에게 선택 마감일을 제시하며 만약 안 고르면 은총이에게는 구하나가 은총이를 버려버렸다고 신여진이 대신 말을 할 것이며 구하나 동생들은 모두 다 감옥에 보내버릴 것이라고 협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위기에서 분명 진구와 지석이 구하나를 구출해주게 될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